미국이 7일 동맹국 덴마크의 자치령인 그린란드 매입을 공식적인 외교 정책 목표로 천명하면서 국제사회에 큰 균열이 일고 있습니다. 이날 프랑크발터 슈타인마이어 독일 대통령은 한 심포지엄에 참석해 조금 극단적으로 말하겠다며 지역이나 나라 전체가 소수 강대국의 소유물로 취급되면서 세계가 도적의 소굴로 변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Both the British Germany, British friendship, the sorry.
그는 우리의 가장 중요한 파트너인 미국의 가치가 붕괴됐다고 말해 미국의 마두로 축출과 그린란드 야욕을 겨냥한 말로 풀이됩니다. 이렇듯 서방 주요국 정상의 입에서 직접적인 비난이 나왔음에도 트럼프의 그린란드를 향한 집착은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8일 로이터 통신은 트럼프 행정부가 그린란드의 미국 편입을 설득하기 위한 방안으로 주민들에게 1인당 만에서 10만 달러를 일시금으로 지급하는 방안을 내부적으로 논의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약 5만 7천 명이 살고 있는 그린란드를 직접 매입하는 대신 일시금을 지급해 주민들을 설득한 후 그린란드의 미국 편입 주민투표를 유도하려고 한다는 분석입니다. 그렇다면 미국 정부는 왜 나토 동맹국의 영토를 노리는 걸까요? 트럼프 대통령이 일기 행정부 때부터 줄곧 그린란드를 원하는 배경엔 중국과 러시아를 상대로 한 패권 경쟁과 안보 전략의 재편이 있습니다. 그는 지난 4일 그린란드는 국가안보상 필수적이라며 러시아와 중국 선박이 그린란드 주변을 뒤덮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중국이 북극 항로를 이용해 경제 군사적 영향력을 확장하는 북극실크로드 구상을 노골화하는 가운데 미국 입장에선 그린란드를 중국에 내주면 미래 자원전쟁에서 패할 수 있다는 위기감이 깔려있는 겁니다. 더욱이 그린란드 빙하 아래엔 많은 양의 희토류와 석유, 천연가스가 매장된 걸로 추정됩니다. 중 희토류 매장량은 약 3,850만 톤으로 전세계 총 매장량의 3분의 1 수준에 달하는 걸로 알려졌죠. 중국이 희토류를 무기화해 수출을 통제하고 있는 가운데 미국은 그린란드의 희토류를 반드시 확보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그린란드, 아이슬란드, 영국을 잇는 이른바 GIUK 해협은 러시아 북방함대 핵잠수함이 대서양으로 진출하기 위해 반드시 거쳐야 하는 길목이기 때문에 미국이 이곳을 통제하면 러시아 군사력에 대한 강한 억지력을 갖게 됩니다. 이 때문에 미국은 그린란드 북서부 피투피크 우주기지에 미사일 조기경보 레이더를 이미 배치했습니다. 트럼프가 발표한 차세대 미사일방어체계 골든돔을 완성하기 위해서도 북극권 감시자산 확충은 필수적이란 분석입니다.
확보 시나리오는 크게 세 가지로 직접 매입, 분리독립 후 연합, 군사적 개입 등이 있습니다. 덴마크 정부가 그린란드는 매물이 아니다라며 매입 의사를 완강히 거부하는 상황에서 미국은 그린란드 주민의 90%를 차지하는 이누이트족을 돈으로 포섭해 분리 독립시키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몇몇 측근들은 최근 인터뷰에서 덴마크가 그린란드를 통제할 권한이 무엇인가라며 자치권을 자극하기도 했습니다. 가장 우려스러운 방법은 당연히 군사력 투입입니다. 폴리티코는 군사 전문가들을 인용해 미국이 그린란드를 점령하는 것은 군사 기술적으로 30분도 걸리지 않을 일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다만 나토 회원국 침공이라는 치명적인 부담을 안고 있어 실제로 이루어질진 미지수입니다. 유럽 외교가는 미국의 그린란드 야욕을 두고 단순한 외교적 마찰을 넘어 서방 동맹체제의 근간을 흔드는 중대한 위기가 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 내에선 민주당이 아닌 트럼프 진영에서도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공화당 원로인 미치 매코널 상원의원은 동맹국 영토를 무력으로 빼앗겠다는 발상은 전략적 자해행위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은 미 역사상 최대 영토 확장이었던 1803년 루이지애나 매입을 재현하겠다며 제프 랜드리 루이지애나 주지사를 상징적인 그린란드 특사로 임명하며 의지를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